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새벽을 깨울 수 있는 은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또 아버지를 얻게 하시고 열리게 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오늘도 새벽을 깨웁니다. 하나님, 모든 이들이 구할 때마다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해 주심으로 증거가 되게 해 주시옵시고 더 확신 갖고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게 해 주시어서 진정한 천국이 임재하는 복을 누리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듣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살려서 그에게 대신하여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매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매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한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만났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받아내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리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한 말이 어느 것이니이까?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 앞에서 일어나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다 같이요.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에, 자, 오 장의 내용은 일 절부터 십일 절을 보면 이제 세 제자를 부르신 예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오늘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에는 두 병자를 치료하시는, 그래 병자 치유, 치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깨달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병자를 치료하는데 치유의 목, 치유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드러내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치유, 치유가 목적이 아니고, 다시 말하면 예수는 온 인류를 뭐하러 오셨어요? 구원하러 오신 예수예요. 그러니까 지금 구원, 구원, 영혼 구원이에요. 구원의 목적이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그, 이 구원, 구속사에 대한 이해가 딱 돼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늘 치유의 목적이 있고 축복의 목적이 있고 응답의 목적이 있고 막 이런 데다가 목적을 두면 안 돼요. 예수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때문에 내가 천국 간다라고 하는, 예수 때문에 기도하면 응답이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어떤 사람들은 예를 들면 병자, 병 들어서 교회 왔어요. 치유받고 나서 예수님을 놓쳐버린단 말이에요. 왜? 나았으니까 다 됐어. 왜? 그 양반은 치유가 목적이기 때문에. 목적을 이루고 나서는 교회를 안 나와. 귀신 들린 사람이 교회 왔어. 귀신 쫓아줬어. 그랬더니 아니 이 사람이 가더니 돌아오질 않아. 교회를 안 와. 한 몇 주 다니다가 말아. 왜? 목적이 그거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지금 누가복음을 통해서 누가가 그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걸 믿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는 그거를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에게는 관심이 다 뭐예요? 예수님이 누군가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지금 뭐예요? 치유해 주느냐? 아니면 먹을 것 해결해 주느냐? 이런 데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누가는 이야기하기를 거기에 이제 집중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자, 여러분들 나병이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이 나병은 뭐예요? 문둥병이잖아요. 그 나병이라고 하는 분은 그때 당시에 이거는 하늘이 벌을 줬다 그래서 격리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 사람을, 그 사람에게 손을 댄다 그러면 그 사람이 부정한 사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환자에게 손을 댄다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뭐예요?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도 죄인이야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 지금 나병 환자가 나와가지고 나병 환자가 와서 뭐라고 하냐? 주여, 주님이 원하시면 내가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내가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이 원하시면. 그 이야기죠. 그러니까 자, 십삼 절에 한번 봐요. 그렇게 나오는 중, 그 나병 환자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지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할렐루야. 믿음대로 축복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시면 내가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원한데 깨끗함을 받으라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믿음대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믿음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한 소원이 있어야 돼. 분명한. 주님은 분명히 내 병을 치료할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갖고 나아가잖아요. 주님이 원하시면 나는 깨끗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 내가 원하니 깨끗함 받으라. 그러니까 완전히 병이 떠나갑니다. 자, 그 다음이 중요하잖아요. 우리 같으면 그냥 그 정도 능력을 행했으면 교만해가지고 다른 거 다 무시해버리잖아요. 그죠? 무시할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지 않잖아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사 절 시작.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또 네가 깨끗하게 됨으로 인하여 모세가 명한 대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자, 지금 그때 당시에는 누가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는 것은 제사장이 선언을 해줘야만이 이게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예수님께서 나병 치료해줬다고 그래가지고 야, 나 치료됐다 하고 또 다 돌아다니면 돌아다니면 인정을 못 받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경고하시고, 야, 네 병이 떠났다 할지라도 말하지 말고 누구에게 가라? 제사장에게 가라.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늘 어떻게 보면 질서를 갖다가 깨뜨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수 믿고 나서 어떤 막 능력을 받았다 뭐 하고 나면 질서가 없어져 버려요. 근데 그 질서를 지킬 줄 아는, 그래야만이 온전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축복의 역사를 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교회 다니면서 은사 한번 받았다 그래가지고 막 가지고 누구들 무시해버려? 목회자까지 무시하고 뭐, 뭐 능력이 있네 없네 해가면서 자기가 최고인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런 것은 절대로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능력이 있지만 얼마든지 가능하지만 그러나 그때 사회에 이루어지는 그 질서, 율법을 다 지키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예물을 드려서 뭐해라? 입증을 해라. 그래서 제사장이 예물을 드리고 인정받고 제사장이 선포 딱 해주니까 그때부터 자랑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십오 절에 시작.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자, 지금 이제 소문이 막 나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려오죠. 그러나 놓치지 않는 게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뭘 놓치지 않으셨다? 기도하는 것을 놓치지 않으셨다. 피곤하니까 바빠서 이런 이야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능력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무리 일이 많더라도 기도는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놓치지 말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다면 당연히 우리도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항상 바쁘다는 핑계대고 기도하지 않는다든지, 예? 막 뭐 그냥 할 일이 많고 그냥 막, 막 분주하다고 해갖고 기도하는 일을 게을리한다든지 그러면 안 된다. 항상 놓치지 않아야 될 것은 기도다. 여러분들 기도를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는 절대 놓치지 않아야 돼요. 말씀과 기도는 놓치지 않아야 돼요. 왜냐하면 말씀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죠? 기도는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상이 흔들려 버리면 안 돼요. 막 하다 보면 기도는 어디서도 하는 거예요? 절간에서도 기도합니다. 그죠? 나무 밑에 가서 기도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나 기도한다 기도한다 그러는데 그 사람이 진짜 누구에게 하느냐는 거지.
누구에게 하느냐, 이게 중요한데, 나 기도했다, 막 뭐, 뭐 사십 일 금식 기도했다. 그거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누구에게 기도했느냐, 누구냐, 이건 누구. 그래서 말씀과 기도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말씀과 기도가 일치돼야 돼요. 아멘? 그럼 어떤 사람은 기도만 하네, 기도만. 그럼 무엇이 없어? 말씀이 없는 사람이 있어. 또 말씀을 막 하는데 뭐가 없어? 기도가 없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말씀과 기도는 대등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 그 정도의 어떤 어, 유지를 꼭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한국교회 문제가 뭐냐면 기도는 많이 해요. 근데 뭐는 없어? 말씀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상한, 이상한 데 흘려가는 거예요. 이상한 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용한 점쟁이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말씀과 기도가 항상 대등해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 예수님이 하나님이셔요. 근데 뭐는 놓치지 않아요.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기도를 놓치지 않아요. 왜? 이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십칠 절에 보면 이제 중풍병자를 치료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이 중풍병자를 치료하시고 고쳐주시는데 지금 누가가 강조하고 있는 것, 누가복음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이 죄를 사해 주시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드러내는 거예요, 지금. 죄 사하는 권세는, 자, 그때 당시에 죄를 용서한다, 죄를 사해 줄 수 있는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 시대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병자가 딱 오니까 중풍병자가 왔어요. 그 중풍병자가 사람들이 침상을 끌고, 그것도 사람들 앞에 너무 많아가지고 들어올 수 없으니까 지붕을 갖다가 <laughs> 지붕을 뚜껑 열어가지고 지붕을 구멍 뚫어서 내려놓은 거예요. 근데 딱 내려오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먼저 선언하는 것이 뭔, 뭐 선언했다? 인자야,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 갑자기 죄사함에 대한 이야기를 딱 합니다. 그러니까 그 소리를 듣고 거기에 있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같은 분들이 가만히 있다가 바리새인들이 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어? 이건 하나님만이 죄를 사해 주시는 권세가 있는 건데 지가 뭔데? 지가 뭔데 사해? 죄를 사해? 그래갖고 신성 모독한다 그래가지고 막 이제 막 일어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 생각을 하시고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십이 절 시작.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아, 주님은 벌써 아시잖아요. 아니까 이제 거기다가 딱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십삼 절 시작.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여러분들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래요. 여러분들 아니 중풍병자가 누워있는데 그 사람한테 일어나 걸어가라, 이게 쉽겠냐 어렵겠냐? 훨씬 어렵다는 거죠.